나오나요?
<laughs> 왜 이렇게 무섭게 쳐다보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가 어디냐?
여기 어디죠?
성수동의 하이퍼 데님이다 이 말입니다.
네. 하이퍼 청바지다 이 말이에요.
예, 지금 저희 뭘 하고 있냐면은 이렇게 옷을 바지를 고르고 있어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워낙에 또 요즘 유명하잖아요.
또 우리 또 재불 TV에서 또 하이퍼 데님을 다뤘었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이게 핏이 일단 기본적으로 QM 금지.
<laughs> 괜찮아요?
아, 야.
네, 이게 기본적으로 <laughs> 돈가스 숨기 금지.
돈가스 숨기기?
이게 약간 핏한 사람들의 내가 봤을 때 최적화된, 예, 그런 브랜드다.
그렇지. 이게 선택받은 사람들만 입을 수 있어.
그렇지.
내가 보기엔.
근데 이제 또 오히려 반대로 와, 난 뚱뚱해.
네.
근데 나였으면은 사. 그리고 이거 입기 위해서 다이어트 하겠어.
아, 동기부여 바지다 이 말이야.
그렇지. 하이퍼 데님, 한글로는 동기부여 바지다.
저는 일단 요 제품이 되게 멋있어 보여요.
네. 그쵸. 이렇게 좀 널널하게 살짝.
네, 이거 Deep Blue Straight Leg Jean. Oh yes. 이 제품 멋있네.
사실 근데 여기에 약간 시그니처는 지금 이 뭐라 하지?
네.
야, 이거 뭐라 하지?
스키니.
아, 그러니까 이제 sagging 했을 때 이거 접히는 걸 뭐라 하지?
이렇게요? 살짝 좀, 네.
곱창.
곱창, 곱창.
스택, 스택, 곱창, 곱창.
그 곱창이 또 포인트지 않나.
맞죠. 뭐 이제 연령대별로 좋아하는 취향대 좀 다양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궁금한 게 보통 이제 여기 이제 인터넷에 있는 이 모델분들은 sagging을 하지 않네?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서 그러니까 본인들이 이런 걸 좀 만든 건가?
네, 아니, 그래도. 아, 그쵸. 이제 왜냐면 모든 청바지의 방침은 sagging한 걸 사진 찍을 순 없어요. 그래도 스탠다드한 걸 보여주고.
그것도 맞네.
아, 또 그런 거야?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어쩔 수 없죠. 막 상현이처럼 엉덩이 보여주고 막
그러면은
그치.
그렇게 찍을 순 없어서.
너는 또 그 엉덩이 보일 수 있으면 안 돼. 팬티가 별로잖아, 너.
좀 살짝 보여드릴까요?
아, 네, 한 번만 보여주세요.
팬티가 그 군용.
저 지금 sagging 조금 했는데, 이제 좀 게토 스타일.
네. <laughs> 네, 약간 GTA vibe로.
뭔지 알죠? 네, 초심 잃지 않는 이 게토 스타일, 이게 진짜 게토야.
아, 이건 군용 아니야, 군용?
그렇죠.
네.
이건 진짜 군용 그거네요. 라고 했나?
아, 저는 콜롬비아.
네. 아, 콜롬비아. 아, 형 털 왜 이렇게.
콜롬비아인데 털,
야, 그만해라. 노출증 걸렸니?
털 진짜 많네.
털 많아요?
형 털 진짜 많은데요? <laughs> 와, 형 털 너무 많은데요?
여기서 또 털밍아웃을 해버렸네.
야.
아, 네.
자, 그러면은 한번 나는 한 번도 안 입어봤지?
나 안 입어봤지.
하나씩 한번 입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요?
네네.
제가 아까 본 게 이 제품 같거든요?
네, 32 사이즈.
야, 근데 이거, 아, 너 정도 다리 길이면 딱 맞겠다.
제가 한번 바로 입고 나와볼게요.
네, 바로 한번 입어보세요.
오케이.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진이 가오진이에요.
야. 가오진? 아, 실제로?
네, 왜냐면 본사 대표님이 이제 한국 분이신데 네이밍 센스가, 네, 아, 오케이.
가오가이 팬이야. 가오가이 팬. 죄송합니다. 와, 와, 뭐야?
진짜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 근데 존나 이쁜데? 개싹이다.
야, 진짜 이거 너무 이쁘다. 야, 나 이거 그냥 지금 입어야 될 것 같아.
와, 니 거네, 이거.
야,
아, 나는 사실은 이런 핏보다는 스키니한 거에 한번 도전을.
네, 아, 좋죠.
이거 바지 너무 이쁘는데, 진짜? 대박, 감동이다, 이거.
바지 <laughs> 감동적.
제가 입고 있는 건 이제 가오가이 형 온다고 가오진을 입었습니다.
아, 이게 가오진.
네, 이게 가오진이에요, 진짜.
이제 내 기준에서는, 내 취향에서는 너무 약간 붙는 느낌이고, 요게 딱 이제, 딱 내 핏.
네. 네. 네, 딱 형, 좀 이렇게.
아, 이것도 나는 또 이 카고를 좋아해. 왜냐면 담배 넣기 좋거든.
맞아요. 약간 건빵 주머니 이런 느낌으로.
옛날에 이제 선임이 군대에 있을 때 나한테 너 뭐 했냐?
네. 네.
했습니다. 뭐 했냐? 뭐 했습니다. 뭐 했냐?
네.
뭐 했습니다. 씨발 건빵 주머니에 건빵 있어? 잘못했습니다. 해서 털렸던
오.
재미 존나 없네.
그 사람 이름이 뭐죠?
그 사람 이름이 이제 박정희.
네.
상병 박정희.
와, 정희형. 정희형한테 영상 편지.
정희형.
이름이 좀 빡센데요?
정희형.
<laughs>
정희형.
정희형 지금 만나면 뒤져.
네.
왜?
<laughs> 아, 그러니까.
정희형 우리한테 잘해줬어.
아니, 해봤어.
정희형 건강하게 잘 지내. 이거 혹시 보면 DM에
형들 동반 입대했어요?
정말 힘들지.
동반일 때 있지?
<laughs>
우리 1+1이야. 편의점 가면 같이 팔어.
그러면은 승환이 형도 같이 털렸어요, 그때? 비슷하게?
아, 초창기에는 주로 내가 털리고 얘가 옆에서 안타까워하는 스타일이었지.
아, 전이가 됐구나.
그렇지.
그렇지.
처음에는 얘가 이제 털리고 있으면은 여기서 고민하는 거야.
네.
막 씨발 가가지고 진짜 막 진짜 칼로 막 찔러 죽여? 내 친구가 당하는데 막 끌어 막 이거 참는 거야 막. 하지만 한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털리는 거 보면 약간 이랬던. 그 적응이 참 빠르다. 인간이나 동물은.
아, 나는 PX 간다. <laughs>
그렇지.
그렇지.
나는 담배 한 대 피러 간다.
넌 털려라.
얘는 PX, 나는 자판기.
난
<laughs>
가서 존나 자판기 뒤에서 터는 데가 있거든. 한 30분 털리는 거지 뭐.
그냥 이렇게 서서 고개 푹 숙이고, 죄송합니다.
응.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응, 죄송합니다. 군생활 끝나요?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군생활 끝나요? 아닙니다. 뭐가 아닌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군생활 끝나? 아닙니다. 뭐가 아닌데?
무한반복. 30분간 그거 하다가 화 풀리면은 이제
<laughs> 그렇지. 30분 뒤에 마지막 멘트 뭐냐? 야, 꺼져.
형 그 이마에 주름 형이 잡는 거예요?
이말 주름?
네.
그냥 있어도 있을걸?
아, 진짜요?
응.
좋았습니다.
오케이.
나쁘지 않은데요?
좋아, 좋아.
뭐 별 막 찢어진 거랑 뭐 페인팅 없는 그런 느낌에서 스탠다드에서 굉장히 좋은데.
하이퍼데님의 장점은 뭐냐면 구란치고 지금 슛해도 돼요. 슛해도 되고 지금 보면은 왼쪽 오른쪽에 감았죠?
네. 네.
오른쪽 감은 척하면서 꺾은 다음에 왼발로 바로. 어렸을 때 축구선수가 꿈이었습니다.
형 잘 어울리는데요?
너 하이퍼데님 모델 아니야?
와, 진짜 여기 스키니 라인이 아니라 이쪽 라인은 내가 좀 어떻게 한번 좀 멋있어.
<laughs> 알겠습니다, 형. 너무 좋죠, 그러면.
걸치면 내 거야 이거.
네.
이거 봐, 내가 찾던 핏인데 이거.
그러니까. 와, 이 청바지 색깔 너무 이쁘네. 딱.
오.
아, 왜?
뭐?
<laughs> 이거 뭐예요?
이거? 내 거 여기까지 있다.
아,
내 거 여기까지 있다.
아, 너무.
구라치는 약간. <laughs>
아.
아니, 하이퍼데님.
네.
진짜로. 제가 또 연기하면서 제일 추구하는 게 hyper realism이거든요.
네. 아, 하이퍼가 들어가는 거.
Hyper realism을 추구하는 내년에 곧 넷플릭스 갈
네. 가오가이.
소배우가
형, 하이퍼팝은요?
hyperpop은 조금 <laughs> 쉽지 않다.
네. <laughs> 형?
쉽지 않다. 벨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루이비통?
나 벨트 이거
나는
네.
쿤타 형 shout out 하고 싶은데 요거 루이비통 이제 뭐 그런 화려한 버클은 아니고
아, 쿤타요. 네. 네.
오히려 난 이런 게 더 멋있는 것 같아.
이제 쿤타 형이 샀다가 쿤타 형 허리에 안 맞아서 <laughs> 나를 주셨어.
네. <laughs> 형이 슬쩍, 슬슬쩍.
이거는 지금 이렇게 입어도 어울리네.
네.
그러네.
좋죠, 지금 딱.
이게 제일 인기 많은 거야?
네, 그쵸.
입을 때 이런데 이제 발가락 같은 거 잘못 들어가면 이제 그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바라락. 네.
예.
주의해서. 네. 형들 그러면 투컷 딱 한번 깔끔하게 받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 거 심하게 치시죠.
오케이.
네, 끝났습니다. 아, 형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고생하셨어요.
진짜.
고맙습니다, 여러분. 남궁재벌 TV 그리고 하이퍼데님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키츠요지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우리 가오가이는 조금만 사랑해주시고
저는 그냥 욕해주세요. 욕먹는 게 저는 그런 거 보면 쌀치기 때문에
아,
어쨌든 남궁재벌 TV 번창하시고 그 다음에 하이퍼데님 진짜 리얼 좆대요.
욕 많이 해주시죠. 네, 진짜로.
여러분 오셔서 바지 가면 나는 딱 세 벌 입었는데 세 벌 다 쩔었어.
체험을 해보니까,
진짜 감사합니다, 형들.
네, 저 만약에 남궁재벌 TV 진짜 잘 되면은 이름 바로 개명, 남궁한솔, 남궁승환 이렇게 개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셔가지고.
그리고 남궁 하이퍼.
나가, 이 씨발.
감사합니다.